밤사이 내린 비로 도로가 젖어있는 곳이 많겠습니다. 현재 흐린 하늘 속에 이슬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침 출근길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약한 비가 내리겠는데요. 점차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십구 도로 시작해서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는 조금 높겠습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으로 종일 비가 내리겠는데요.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대기는 깨끗해서 오후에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현재 기온은 북동부 지역 십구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 십팔 도, 남부 지역은 이십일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이십육 도, 서부 지역 이십사 도, 남부 지역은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회색빛 하늘이 이어지겠는데요. 바다 안개가 섬으로 유입되면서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짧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강한 바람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는데요. 오늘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말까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곳곳에 비가 떨어지겠습니다. 예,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올라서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